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칠 절부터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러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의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 자리 자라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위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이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참 너무나 안타까운 그런 모습이지요. 오늘 묵상집에는 헤롯의 잔치 이런 제목으로 이렇게 내용이 있는데요. 헤롯의 잔치와 또 그 말씀 다음에 이제 삼십오 절부터의 말씀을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잔치, 헤롯의 잔치와 예수님의 잔치를 이렇게 대비해서 콘트라스트해서 이렇게 이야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헤롯의 잔치는 어떤 잔치인가? 그것은 정말로 너무나 잔인한, 그리고 사람을 죽이는, 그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고 자기들은 호의호식을 하는 그러한 잔치.
이 생명을 살리는 잔치가 아니라 생명을 죽이는, 백성들을 괴롭게 하는 잔치일 뿐만 아니라 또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오는 그러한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심령은 잔인합니다. 포악합니다. 완고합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가? 우리의 모습은 현상으로 나타나는 그것보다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가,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가 하는 모습을 우리는 먼저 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마음, 하나님이 계시는 심령은 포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이 세상을 살기 때문에 항상 사람이 사는 세상에 사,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의 삶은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기 때문에 함부로 살아갈 수 없고 그렇게 잔인하고 포악하고 강팍하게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헤롯의 모습을 보면 강팍하고 잔인하고 도저히 우리가 사람이라면 생각할 수 없는, 어떻게 사람의 머리를 소반에 쟁반에 담아다가 가져다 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자기의 잘못을 지적하는 그 세례 요한, 그것을 세례 요한을 항상 죽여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던 자기 부인의, 부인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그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다가 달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은 그, 그 심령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목을 그렇게 베어다가 쟁반에다가 사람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가지고 왔다는 것이죠. 얼마나 끔찍합니까? 그 잔치 자리는 잔치 자리가, 자리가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을 공공연하게 벌이는 그때의 그 헤롯 대왕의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헤롯은, 헤롯은 그 자신만 그렇게, 그렇게 잔인하고 혹독한 그리고 강팍한 가운데 살았던 모습은 아닙니다. 헤롯의 가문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헤롯 가문의 가장 어른이 되는 헤롯 대왕이 있습니다. 헤롯 대왕은 헤롯 안티파스의 둘째 아들, 어, 주전 삼십칠 년에 로마 왕 아우구스토라고 성경에는 나오는데, 아구스토에 의해서 유대와 사마리아, 갈릴리, 베레아, 이두레, 드라고닛 등을 통치하던 왕으로 임명이 되었고 유명한 클레오파트라의 남편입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대의 왕으로 태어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지만 동방 박사들이 다른 길로 갔기 때문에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몽땅 죽여버리는 잔인한 악질 중에 악질이었습니다. 그는 열 명의 여인을 아내로 취한 음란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음란하고 악질 중에 악질이었던 헤롯 대왕 일 세는 칠십 세가 되던 주전 사 년에 악질로 죽어버리고 맙니다. 헤롯 대왕에게는 헤롯 아켈라오, 또 헤롯 안티바, 헤롯 빌립, 헤롯 빌립 이 세, 아리스도, 블로스 등의 자녀가 있습니다. 헤롯이 헤롯 왕이 죽자 로마의 왕 아구스토는 그가 다스리던 땅을 그의 아들들에게 삼등분하여서 통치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헤롯 아켈라오는 유대와 사마리아를 통치하고 헤롯 안티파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사역지였던 갈릴리아 베레아를 통치하고 클레오파트라 아들인 헤롯 빌립 이 세는 이두래와 드로, 드라고닛을 통치합니다. 이들은 모두 배가 다른 이복 형제들이었습니다. 헤롯 대왕 이 세를 우리는 헤롯 안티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헤롯 대왕의 뒤를 이어서 갈릴리와 베레아를 통치하던 헤롯 안티파는 그의 이복 동생인 헤롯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빼앗아 자신의 아내로 만듭니다. 그의 아버지의 음란한 피가 그 마음속에 흐르고 있었던 것이죠. 그는 자신의 부정을 책망하는 세례 요한을 옥에 잡아 가둔 뒤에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의 춤에 매료가 되어서 한 가지 소원을 내가 들어주겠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어머니 헤로디아의 말을 듣고 세례 요한의 목을 소반에 담아다가 가져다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헤롯 안티파는 세례 요한을 죽이게 되지요. 그의 아버지의 살인의 피가 그 마음속에 흐르고 있었습니다. 헤롯 대왕의 악한 성품과 살인의 죄는 그 아들 헤롯 안티파에게 그대로 그대로 상속이 되었습니다. 내가 끊어버리지 않은 죄는 그대로 상속이 된다. 가문에, 가문에 이렇게 curse가, 저주가 흐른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헤롯 삼 세 헤롯 아그립바가 있는데 헤롯 대왕의 삼 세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 아리스토블루스의 아들인데 그는 야고보 사도를 칼로 죽여버렸습니다. 이것을 유대인들이 좋아하자 베드로도 죽이려고 감옥에 가두었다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베드로를 꺼내주는 것이 사도행전에 나와 있습니다. 헤롯 대왕의 살인죄가 그의 아들 안티바에게 상속되었고 그 손자 헤롯 아그립바 일 세에게도 상속이 되었습니다. 교만했고 살인자였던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 결국 하나님의 천사가 그 몸을 쳐서 벌레에 먹혀 죽게 됩니다. 헤롯 대왕 사 세 아그립바 이 세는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나오는데 헤롯 아그립바 일 세의 아들이고 헤롯 대왕에게는 증손이 되지요. 그 악한 성품의 소유자인 헤롯 대왕 일 세와 마찬가지로 악한 성품의 소유자인데 사도 바울의 무죄를 알고도 무관심하고 사도 바울을 로마로 보내게 됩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로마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 참 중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죄가 삼, 사대 후손들에게 그 죄의 영향력이, 죄의 저주가 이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죄를 끊어버려야 되는데 어떻게 죄를 끊어야 되나요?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보혈로 나의 죄를 정하게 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든 저주는 다 끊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인생의 모든 저주가 다 떠나가고 모든 하나님의 그 재앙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뒤에도 나오는데 오천 명이 먹이시는, 오천 명을 먹이시는 예수님의 그 잔치, 헤롯 왕의 잔치와는 달리 사람을 죽이는 잔치가 아니라 살리는 잔치요. 이 헤롯이, 그 헤롯이 죽였던 세례 요한의 그 죽음의 소식을 듣고 상, 상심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는 그 사람들이 모여왔을 때 그들에게 소망을 주는 잔치였습니다. 소망의 말씀을 듣고 또 육신적으로도 배고픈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참된 소망을 얻고 정말로 참된 양식을 얻어 그 예수님과 동행하여 늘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각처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오십 명이 넘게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우리 송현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도 빨리 소멸되기를 원하고 이제 안정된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어서속히 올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